AI 반도체 열풍이 다시 불고 있습니다. 이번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중심입니다. 미국발 AI 반도체 랠리에 힘입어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나란히 사상 최고가를 새로 썼습니다. 십 일 삼성전자는 전 거래일보다 육 점 영칠 퍼센트 오른 구만 사천사백 원에 마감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팔 점 이 퍼센트 급등한 사십이만 팔천 원으로 장을 마쳤습니다. 두 기업 모두 종가 기준 역대 최고가를 기록했습니다. 삼성전자의 마지막 최고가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십일일 구만 천 원이었습니다. 당시 장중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갔지만 상승분을 반납했죠. 이번에는 다릅니다. 외국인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왔습니다. 외국인은 이날 삼성전자를 육천삼십일억 원 순매수하며 십육 거래일 연속 매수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반면 에스케이하이닉스는 개인이 이천사백억 원 넘게 사들이며 상승을 주도했습니다. 코스피 역시 두 기업 덕분에 일 점 칠삼 퍼센트 오른 삼천육백십 점 육영으로 마감하며 사상 첫 삼천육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이번 상승의 배경에는 글로벌 AI 투자 붐이 있습니다. 에이엠디가 오픈에이아이와 육 기가와트 규모의 지피유 공급 계약을 체결했고 오픈에이아이는 AMD 지분 최대 십 퍼센트 인수 옵션을 확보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엠디의 에이치비엠을 공급하고 있어 직접적인 수혜주로 꼽힙니다. 젠슨황 엔비디아 씨이오의 발언도 불을 붙였습니다. 그는 지금은 수조 달러 규모의 거대한 전환기라며 AI 컴퓨팅 투자는 이제 겨우 시작이라고 말했습니다. 모건스탠리는 삼성전자 목표 주가를 십일만 천 원으로 상향하며 AI 슈퍼사이클 본격화에 힘을 실었습니다. 국내 증권가 역시 AI 수요는 여전히 강력하다며 상승세가 더 이어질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AI 슈퍼사이클의 중심에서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다시 한번 역사를 새기고 있습니다.